아, 여러분들 제가 타로 한번 봐드릴게. 아르카나 출신입니다. 하사형, 분보크, 황후, 아르카나 타로점 갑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 팔겁작 오를까요? 팔겁작이 오를까요? 어머나. 아이고 저런. 팔겁작은 떨어집니다. 영원한 안락사. <laughs> 네. 다음 질문 받습니다. 나이스단 계속하고 싶은데 괜찮을지 점쳐주세요. 나이스단의 미래는 어떨까? 나이스단의 미래. 어? 나쁘지 않은데요? 평안을 되찾는다, 마음의 위로를 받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헉! 안식인가봐. 그냥 포기하게 되나봐. 그 안식이 그냥 자연사인가봐요. 자연사 맞나봐. 죽어요 나이스단. 안락사예요, 안락사. 편안하게 생을 마감한다라고 하네요. 자연사입니다. 근데 이게 그 안 좋게 죽는 게 아니야. 어, 호상이죠, 호상. 나이스단 호상. 올해 여자친구 생기는 걸 왜 물어봐 이 자식아. 안 생겨요. 로아나 하세요. 다음 서폿의 미래. 수라발발다 아브라카다브라. 오! 괜찮은데요? 어, 좋아진답니다. 음흠. 오, 나름 밸런싱이 잘 맞는데요. 뭐지? 여울라 사기로 내는 거 아니었어? 오, 좋아요. 지금과는 다른 확실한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하고요. 네, 서폿은 지금보다 훨씬 더 대우가 좋을 거라고 합니다. 솔직히 너무 등한시하긴 했지. 어, 서폿은 꽤나 파격적인 버프 그리고 뭔가 개선 사항이 들어와서 만족스러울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불법 노점 신고받고 왔습니다.
야, 유! 가냐? 불법 아니에요. 사업자 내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카제로스 이후 로아의 미래. 어, 저거 좋다. 오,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게임을 즐길 만한 것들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컨텐츠가 다양하대요. 아, 다양하지만 기존에 있던 컨텐츠들은 사장이 된답니다. 과거를 잊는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어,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을 하려고 하나 보네. 아하, 산재되어 있는 문제들이 많아가지고 이것 때문에 민심이 막 좋지는 않을 거라고 합니다. 음, 그렇지만 새로 나오는 컨텐츠들은 되게 단단하게 흘러갈 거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카제로스 이후에는 새로운 컨텐츠들 시즌 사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게임의 구조나 이런 것들이 좀 바뀌고 그래서 재밌게 다양하게 즐길 수 있을 거다. 하지만 과거에 나왔던 컨텐츠들은 사라지는 듯한 느낌이 좀 보이네요. 군단장갑 카제로스 레이드 같은 이런 느낌보다는 새로운 구조의 로스트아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라고 하네요. 마지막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죠. 전제학은 물러날까? 적어줬다. 전제학의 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라발발다. 과연 탄핵이 이루어질 것인가?
어떡해, 가나봐. <laughs> 이건 진짜 끝이거든요. 요 위에 숫자 보이시죠? 숫자. 이게 일부터 십까지 있는데 이 십은 진짜 끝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칼이 열 개가 박혀있거든요. 진짜 끝이에요. 어떡해. 끝이긴 하지만 내가 바래왔던 끝이래요. 재혁이 형 부담스러웠나봐. 힘들었나봐. 내가 바래왔던 끝이라고 말을 하네. 이 끝이 슬픈 끝이 아니라 아, 드디어 해방이다, 약간 이런 느낌의 끝이네요. 재혁이 형도 바래왔나봐. 네, 여기까지. 그 뒤에 더 디테일한 거는 궁금하지만 딱 여기까지가 타로의 재밌는 부분이 아닐까. 타로샵 마감합니다.